2026년형 BMW X7은 럭셔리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 모델로 최첨단 기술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압도적인 주행 성능을 모두 담아낸 플래그십 SUV입니다. BMW 대형 SUV 라인업에서 가장 상위에 위치한 X7은 이번 2026년형에서 더욱 진보된 외관 디자인과 혁신적인 인테리어, 그리고 강화된 powertrain과 주행 보조 시스템을 통해 이전 세대와는 차별화된 매력을 선사합니다. 프리미엄 SUV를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궁극의 driving 경험을 제공하며 대형 SUV의 새로운 기준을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웅장함과 세련미가 동시에 느껴지도록 진화했습니다. BMW 특유의 키드니 그릴은 크기와 디테일에서 더욱 과감하게 변화했으며 최첨단 LED 라이팅 기술이 적용된 슬림한 헤드램프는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측면 라인은 대형 SUV다운 강인한 실루엣을 보여주면서도 유려한 곡선을 더해 우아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22인치 이상 대형 알로이 휠과 크롬 디테일은 고급스러움을 한층 강조하며 후면부는 세련된 tail lamp 디자인과 든든한 차체 비율로 웅장한 존재감을 완성합니다. 실내 공간은 럭셔리 플래그십 SUV답게 최상의 소재와 첨단 기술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최고급 가죽, real wood trim, 알루미늄 디테일 등이 조화를 이루며 BMW가 추구하는 driving 럭셔리를 고스란히 반영합니다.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와 최신 eDrive 9 시스템은 직관적이면서도 미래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모든 좌석은 편안함과 공간 활용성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6인승 또는 7인승 구성을 선택할 수 있어 가족용 SUV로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2열 독립 시트 옵션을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 수준의 안락함을 제공하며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는 개방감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합니다. 주행 성능 또한 BMW X7의 핵심 매력입니다. 2026년형 모델은 직렬 6기통과 V8 엔진 옵션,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까지 제공되어 다양한 소비자 니즈를 충족합니다. M 퍼포먼스 버전에서는 더욱 강력한 출력과 다이내믹한 driving 경험을 느낄 수 있으며 BMW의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 스리브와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은 안정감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고속 주행에서의 안정성과 도심 주행에서의 편안함을 모두 잡아내며 장거리 여행에서도 최고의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첨단 안전 및 주행 보조 기술 또한 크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최신 레벨의 반자율 주행 기능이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과 정체 구간에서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교차로 충돌 방지 시스템 등 첨단 기능들이 운전자의 안전을 철저히 지켜주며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자동 주차 시스템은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손쉬운 주차와 조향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어 기술적으로 항상 앞서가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연비와 효율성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술과 최적화된 powertrain 덕분에 연료 효율이 개선되었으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은 단거리 도심 주행에서 전기차 모드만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환경 친화적인 이동수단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BMW X7은 단순한 SUV가 아니라 이동 중에도 최상의 안락함과 첨단 기술을 누리고 싶은 고객을 위한 럭셔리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패밀리 SUV로서의 실용성과 최고급 세단 못지않은 고급스러움, 그리고 BMW 고유의 driving dynamics를 모두 갖추고 있어 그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2026년형 BMW X7은 럭셔리 SUV 시장의 새로운 기준이자 대형 SUV를 꿈꾸는 모든 이들에게 궁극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